안녕하세요, 돌미나리티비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레벨 구간대별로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 궁금해하지 않으셨습니까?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오십을 넘어가면서부터 레벨업에 소요되는 시간이 이제 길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제 레벨업을 했을 때 또 다음번 레벨 구간대에서는 레벨업 하기 위해서 얼마의 시간이 들어갈지, 네, 그런 것들을 사실 뭐 주요 사냥터에서 한 시간씩 돌려본 경험치로 이제 지레짐작을 했었는데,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이 수치를 정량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어떻게 구했냐면요. 지금 보시면 죽었을 때 이 경험치 복구 탭이 예, 활성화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오 퍼센트를 현재 레벨대에서 오 퍼센트에 대한 경험치의 절대적인 수치가 오른쪽에 이렇게 표시가 되죠. 그래서 이 표시, 표시된 이 수치들을 제 부캐릭들 그리고 혈원분들이 좀 도와주셔가지고 한번 표로 딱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경험치가 오 퍼센트에 대한 경험치라면 이거를 이제 이십을 곱하면 이제 백 퍼센트가 되겠죠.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이 레벨에서 오십삼 레벨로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오 퍼센트에 대한 절대값에서 이십을 곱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한번 정리한 표를, 어, 확인해 보시죠. 보시다시피 삼십이 레벨부터 오십사 레벨까지의 오 퍼센트 경험치, 복구 경험치를 토대로 레벨업에 필요한 백 퍼센트 경험치를 또 계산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전 레벨에 비해서 현재 레벨에서 필요한 경험치의 상승률까지 한번 구해보았습니다. 중간중간 데이터가 비어있는 이유는 이 레벨대별로 제가 다 확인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제가 보유한 것과 혈원분들이 이제 제보해 주신 내용으로 일단은 작성을 해보았는데요. 자, 이 상승률은 뭐냐면, 자, 보시면 현재 삼십삼 레벨에서 필요한 백 퍼센트 경험치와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와 그 이전에 삼십이 렙에서 필요했던 경험치를 어, 백분율로 표시한 거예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시면 삼십삼 레벨에서는 삼십이 레벨보다 경험치가 이십오 퍼센트 더 늘어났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래서 만약에 삼십이 레벨에서 삼십삼 레벨까지 레벨업에 필요한 시간이 십 일이었다면 삼십삼 렙에서 삼십사 렙 가는 데는 약 십삼 일 정도가 소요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런 수식으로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제 삼십칠에서 삼십팔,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가 되죠. 그래서 제일 마지막 구간에 보시면 오십삼 렙에서 오십사 레벨 갈 때도 비슷한 수치입니다. 어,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, 어, 증가가 되고요. 어, 여기서 보시면, 어, 저레벨일 때는, 어, 이십오 퍼센트씩 계속 상승이 되다가 보시면 조금씩 이 수치가 줄어들어요. 다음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 상승률이 조금씩 줄어듭니다. 그래서 오십삼, 오십사 레벨 갔을 때는 현재 이십삼 점 육오까지 떨어졌고요. 이게 보면 레벨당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사 정도 수치가 계속 낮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아마 제 생각에는 레벨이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이십오 퍼센트에 근접한 수치로 계속, 어, 다음 레벨에 필요한 경험치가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셔가지고, 어, 게임 즐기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